건강한 자녀 양육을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식습관 교정이 중요한데요. 엄마와 자녀가 함께하는 요리 체험 교실이 열리면서 어린이들이 건강한 식재료와 친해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금채윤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키보다 높은 개수대 위로 까치발을 들고 흐르는 물에 각종 채소를 깨끗이 씻어냅니다. 끝이 뭉뚝한 플라스틱 칼을 꾹꾹 눌러 오이와 파프리카도 썰어보고 힘이 들면 엄마의 도움을 받으면서 스스로 해보는 힘을 길러봅니다.
우리 이거 이렇게 한번 해볼까?
이렇게 하면 아빠가 깜짝 놀라겠지.
대전 대덕구에서는 어린이들이 각종 채소와 과일 등 식재료와 친해질 수 있도록 돕는 요리체험 교실이 열렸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늘 엄마와 아이가 함께 배워볼 간편 요리 메뉴는 무엇인가요?
네, 오늘 저희가 만들 메뉴는 엄마와 아이가 가정에서도 간편하게 만들어서 간식이나 식사 대용으로도 먹을 수 있는 영양 만점 쇠고기 브리또입니다.
네, 그럼 집에서도 간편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쇠고기 브리또 재료는 무엇인가요?
네, 필요한 재료는 또띠아, 소고기, 파프리카, 양상추, 상추, 깻잎, 오이, 크래미, 치즈입니다. 곡류, 고기류, 채소류 등이 골고루 들어가서 우리 친구들이 눈으로, 입으로 다양한 식재료를 경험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네, 마트에서도 좀 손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들인데 그렇다면 만드는 방법도 궁금합니다.
네. 네. 한번 구운 또띠아에 각종 야채를 넣을 건데요. 어, 상추를 밑에 먼저 이렇게 깔아주시고 양상추도 함께 넣어주시면 아삭아삭한 맛을 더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미리 잘라놓은 파프리카, 다음 오이, 크래미 올리시고 불고기 이렇게 하시고 치즈. 소고기에 어울리는 깻잎을 저희가 넣어볼게요. 이렇게 조금 덮어서 김밥 말듯이 돌돌돌 말아주시면 됩니다.
칼로 야채를 써는 것부터 또띠아에 토핑하는 것까지 취향에 따라 재료를 산처럼 쌓다 보면 먹음직스러운 쇠고기 브리또가 완성됩니다. 엄마들은 직접 요리한 음식을 맛있게 먹는 아이들의 모습에 흐뭇한 웃음이 절로 나옵니다.
엄마와 함께 요리도 배우고 재미있는 추억을 쌓기 위해서 참여했습니다. 아이가 직접 채소를 만지고 씻기는 데 집중하는 모습을 보였고 평소에 관심이 없었던 재료와 친숙해질 수 있는 기회가 돼서 너무 좋았습니다.
엄마가 요리해줘서 정말 좋아요. 아빠랑 엄마, 오빠랑 같이 나눠 먹을 거야.
아이들의 건강한 식습관을 만들기 위해 마련된 엄마랑 아이랑 즐거운 요리 체험. 집에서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간편식을 만들어 보면서 편식 습관도 교정하고 엄마와 아이가 함께하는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엄마랑 아이랑 즐거운 요리 체험!
CMB 뉴스 금채윤입니다.